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신상 화분들이 새로 들어와서 네, 찍어봅니다. 오랜만에 들어왔죠? 네. 자, 저희 집에 재고가 많이 있다 보니까 화분을 자주 못 드려요, 요즘은. 자, 수목분입니다. 1번은 딱 3개밖에 없고요. 가로가 20cm 되고 높이가 14cm, 한 개에 34,000원입니다. 자, 할인가로 다 찍어놨으니까요. 자, 이렇게 한 개, 두 개. 얘는 발이 좀 다르게 됐죠? 이렇게. 그 다음에 세 번째 딱 3개밖에 없어요. 네, 이렇게 둘, 세 개. 자, 1번에 가로가 20cm, 네, 높이가 14cm, 34,000원에 갑니다. 더 이거 비싼 건데 저렴하게 찍은 거예요. 자, 얘는 4,000원씩 판매한 거 저희는 3,000원씩 판매합니다. 2번은 수입이고요. 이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은 전부 국내산입니다. 자, 2번에 가로가 9, 높이가 4.5, 3,000원씩 갑니다. 다른 데는 3,000원씩 갑니다. 신발이고요. 멋진 신발이 들어왔죠. 네, 근데 이게 한 짝이 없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 네, 이런 식으로 셋. 자, 요렇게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앞에는 이렇게 생겼어. 네, 이렇게 딱 네 가지 색깔이 있어요. 그리고 한 쌍으로 가져가시려면 이렇게 두 개씩 가져가시면 한 쌍이 돼. 네, 신발, 슬리퍼 같아. 네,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있으니까요. 자, 한 쌍은 분홍색 이렇게 한 개씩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쌍씩 팔아야 되는데, 네, 한 개에 3,000원씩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3번은요. 이게 마지막 물량이에요. 이제 안 만든대요. 네, 이 모양을 오늘 또 새로 들어왔어요. 전에 이게 인기 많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막 서로 주라 해서 부족했던 거거든요. 이게 한 쌍을 검정색이나 빨간색 이런 식으로 해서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노란색, 파란색 있고 검정색, 노란색, 이렇게 파란색, 빨간색 있으니까요. 자, 한 쌍씩 한 개에 3만원씩인데 두 개에 5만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한 쌍, 두 쌍, 세 쌍, 네 쌍, 다섯 쌍. 다섯 쌍하고 한 개가 남네. 우런. 네, 자, 이게 한 개에 네, 3만원짜리, 네, 두 개에 5만원에 세일해서 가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가로가 7, 높이가 8, 5,000원씩입니다. 얘도 수제화분이고요. 이렇게 이게 손으로 만든 거다 보니까 센티미터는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국내분이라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네, 여러 가지 있죠.
자, 4번 가로가 7, 높이가 8, 5,000원짜리입니다. 자, 똑같은 분인데 얘는 좀 더 농분이고요. 좀 더 큰 사이즈죠. 5번 가로가 9.5, 높이가 12, 7,000원에 가겠습니다. 하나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네. 그 다음에 이 모양이 좀씩 달라요. 이런 모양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모양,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모양, 여러 가지 색깔이 여러 가지 모양이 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5번에 가로가 9.5, 높이가 12, 7,000원씩입니다. 수제화분이 7,000원이면 엄청 싼 거죠. 자, 다 세일가로 해놨으니까요. 자, 얘도 세일가요. 거의 4,000원 정도 세일가입니다. 6번은 가로가 16, 높이가 13, 16,000원짜리입니다. 한 개. 근데 얘도 잎이 조금 더 큰 애가 있고 조금씩 작은 애가 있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엄청 가벼워요. 물구멍도 크고, 네, 공방분이나, 네, 별 모양 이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색깔은 빨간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그 다음에 연두 색깔이 저 밑에 하나 있고, 네, 하늘 색깔, 파란 색깔, 이렇게 주황 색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6번 가로가 16, 높이가 13, 자, 세일가 16,000원입니다. 자, 7번도 가로가 13, 높이가 10.5, 12,000원입니다. 세일가입니다. 이게 다. 얘는 7번은 개수가 몇 개 안 돼요. 예, 주황색, 하늘색, 노란색, 빨간색, 주황색만 3개네. 예, 이거 전부예요. 자, 7번에 네, 12,000원에 세일가입니다. 8번은 가로가 10.5, 높이가 8.5, 8,000원입니다. 이게 다섯 가지 색깔인데 8, 5, 40, 4만원. 한 분 하시면 쓰겠네. 요렇게 딱 5개밖에 없어요. 빨간색, 하늘색, 파란색, 노란색 이렇게 색깔별로 5개밖에 없네. 8번에 네, 8,000원씩입니다. 9번 가로가 11, 높이가 14.5, 8,000원입니다. 얘도 만원짜리인데 8,000원만 찍었어요. 네, 이렇게 색깔별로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자, 요 색깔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요 색깔도 있고, 그 다음에 아주 요 색깔도 있는데 아주 이렇게 보라색이라든가 이건 뭔 색이라든가, 예, 전체가 보라색으로 되는 것도 있고 그럽니다. 자, 9번은 가로가 11, 높이가 14.5, 자, 만원짜리 8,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얘는 우리 집 밖에 3개가 딱 들어왔어요. 네, 다른 데는 없는데 시범적으로 만들어 보면 화분인데 이렇게 만들면 어떻겠냐 그런 거에서 저희 집에 3개밖에 없습니다. 자, 가로가 16, 높이가 14, 자, 2만원짜리입니다. 2만원 더 하는데 제가 2만원만 찍었어요. 이렇게 딱 3개. 한 분이 2만원씩 해서 6만원 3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무게감이 좀 있기는 한데 이렇게 거품분으로 만들었는데요. 네 군데가 다 똑같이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한 분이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3개 6만원 가겠습니다. 세일가가 엄청 싸죠.
자, 11번 신상분, 이거는 처음 보셨을 분들이 아마 많이 있을 겁니다. 이제 새로 만들어 온 분인데요. 네, 가로가 20cm부터 22cm. 이렇게 사각된 거는 조금 더 작고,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프릴이 달린 거는 조금 더 2cm 정도 더 넓고 그래요. 근데 자, 22,000원씩 가는데요. 얘가 원래 26,000원짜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물구멍이 있는 애가 있고, 이런 화분을 좋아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물구멍이고 다리가 이렇게 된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 높은 분은 창 같은 거 심어놓으면 정말 멋져요. 네, 아마 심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프릴 있고 얘는 좀 사각으로 돼 있는 건데 그렇게 무게감은 있지 않아요. 좀 가볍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구멍도 뚫렸어요, 양쪽으로. 자, 11번은 엄청, 네, 얘가 가격이 한 25,000원 넘을 겁니다. 저는 22,000원에 세일가로 드려요. 11번. 자, 12번이 대박 상품입니다. 제가 세일을 엄청 많이 해놨어요. 얘는요, 가로가 17cm나 되고요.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거의 17cm, 16cm 그럽니다. 높이는 24cm. 네, 26,000원에 가겠습니다. 얘가 35,000원짜리인데 제가 가격을 많이 다운시켰어요. 네, 이렇게 아시고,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요거 발은 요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그 다음에 색깔이 다 틀려. 자, 요런 색깔도 있고, 요런 색깔도 있고, 무거워서 못 들어. 요런 색깔도 있고, 네, 이렇게. 자, 12번은, 자, 가로가 17, 높이가 24. 자, 26,000원씩에 가겠습니다. 요즘 에오니엄이 엄청 인기죠. 이거 에오니엄 심어놓으면 아주 멋진 분이에요. 엄청 크거든요. 네. 좀 저렴하게 파니까요. 자, 12번 26,000원씩에 가겠습니다. 13번도 세일가 35,000원짜리인데 엄청 세일가로 돼요. 요즘 엄청 세일해서 저도 세일 많이 합니다. 자, 가로가 27, 높이가 12.5, 28,000원입니다. 자, 바이솔분도 되고 야생화분도 되고 그러는데 요렇게. 네. 색깔은 이 색깔 있고, 아, 밑에가 있네. 요 색깔 있고, 그 다음에 요 색깔 있고, 이렇게 세 가지 색이 있어요. 자, 이 색깔, 밑에 색깔. 네. 자, 13번은 가로가 27, 높이가 12.5. 자, 여기는 35,000원짜리인데 28,000원에까지 세일합니다. 자, 14번은 가로가 14, 높이가 11. 네, 18,000원짜리. 얘는 25,000원짜리인데 18,000원에 세일해요. 엄청 세일 많이 하죠. 어마어마하게 24cm면 어마어마하게 커요. 옆에 거하고 똑같고 색깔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크기만 달라요. 크기만. 색깔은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자, 14cm, 14번은요. 가로가 14, 높이가 11, 18,000원. 쌀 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한번 가져오면은. 자, 15번은 전에 제가 12,000원씩 올렸던 건데요. 자, 오늘은 세일가로 만원씩 해드리겠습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9, 만원씩. 수제화분이고요. 엄청 가벼워요. 네, 없는 듯 안 들은 것 같이 종이장처럼 가벼운 거. 전에 제가 이거 12,000원씩 팔았는데 오늘은 네, 만원씩에 판매하겠습니다. 네, 무늬는 여러 가지 무늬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전에 5가지 무늬가 있었던가 그럴 겁니다. 아마 15번. 자, 만원씩에 가겠습니다. 16번도 좀 사이즈는 다른데, 네, 가격은 똑같아요. 가로가 9, 높이가 10, 12,000원짜리 만원 갑니다. 얘는 좀 농부로 돼 있고요. 네, 무늬가 조금씩 다르게 분포돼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해바라기 무늬, 요런 무늬, 요런 무늬, 이렇게. 자, 16번도 만원에 가겠습니다. 자, 17번. 17번은 제가 2개에 9,000원인데 제가 받은 가격이에요. 이게 수제 화분 조그만 화분이다 보니까 얘네들은 더 비싸요. 원래 9,000원인데 제가 원가에 날리겠습니다. 자, 2개에 7,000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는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이렇게 2개에 7,000원씩 가겠습니다. 분홍색 무늬는 조금씩 다 달라요. 수제 화분이기 때문에. 예, 이거 조그만 저기 막 콩분 좋아하신 분들은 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17번에 자, 2개 9,000원짜리 2,000원 할인해서 7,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18번입니다. 가로가 14, 높이가 12, 12,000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색깔은 이거는 전에부터 많이 들어온 화분인데 저희 집 없어갖고 다시 드린 거거든요. 자, 이렇게 와인 색깔도 있고, 이 색은 뭔 색이라 해야 되나? 이 색깔도 있고, 쑥색도 있고, 자, 이렇게. 자, 18번에 네, 국내 화분, 자, 12,000원씩에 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